할렐루야! 살 수 있는 길 주님의 교회 김학준 목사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첫 번째, 뜻을 세우고 살라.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뜻을 세우고 힘을 다해서 도전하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분이십니다. 지나간 시간은 나 자신을 위해서 내 뜻과 내 계획을 세우며 살아왔습니다만 이제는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계획하고 성취해 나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우리가 무엇인가 시작하려고 할 때 가장 바람직한 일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가 걸어갈 뜻과 방향을 세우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소원이 있지만 그 소원이 누구를 위한 소원인가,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께 내 소원을 들어주소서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구하는 그 소원은 내가 너를 위해 행하려고 내 안에 둔 나의 기쁜 뜻이란다. 할렐루야! 이와 같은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우리의 마음과 자세가 180도 바뀌게 됩니다. 그동안 내 소원인 줄로만 알고 응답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고 확신 없이 간절히 기도만 했는데 그 소원이 바로 나를 향하신 주님의 기쁘신 뜻인 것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향하는 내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놀라운 친밀감으로 가득 차게 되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우리는 나아가게 됩니다. 이 땅에 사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내 뜻으로 이루시기 위해 행하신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어야 할까요? 매 순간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듣고 성령 하나님과 동행해야만 온전히 이룰 수 있게 됩니다. 내 소원만을 간구하던 기도의 자리에서 나를 통해 이루실 주님의 뜻을 온전히 알기 위해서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예수님처럼 항상 기도드리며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에덴을 다스리라고 주신 권세와 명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도 사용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복하고 다스리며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는 능력 있는 사람, 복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뜻과 계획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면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7.8기의 주인공이 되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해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러한 땅이라 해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자신의 상황과 정복하지 못할 환경을 보았을 때는 낙심하고 쉽게 포기해 버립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명령이라 할지라도 두려움으로 인하여 모든 것을 포기하고 맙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언약의 땅에 너무나 들어가고 싶지만 마음은 원이로되 그곳에는 거민이 있고 나는 메뚜기 같아서 패배가 두려워서 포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은 더 이상 기억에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말씀하시는 것만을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어린 소년이라도 골리앗을 죽일 수 있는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오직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우리는 여호수아 갈렙처럼 담대하게 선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언약으로 말미암는 나의 뜻과 계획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인도하시고 능력 주시며 역사해 주신다라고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떠한 소망도 없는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있는 곳으로 인도함을 받을지라도 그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아멘. 민수기 14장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첫째, 여호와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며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살면 소원하는 뜻과 계획을 성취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지식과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응답과 축복의 주인공이 되도록 하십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소원의 땅을 취할 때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담대하게 선포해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함으로 행할 때 우리는 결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두려움을 내쫓을 수 있는 길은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을 떠났고 여호와 하나님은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Devil's gone, they come. 마귀는 가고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러한 일이 언제 내 삶에 일어날 수 있을까요? 내 뜻과 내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나의 소원이 될 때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법도 가운데 뜻을 세우고 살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A3를 말씀드리겠습니다. Ambitions, 꿈과 야망을 가져라. Ability, 능력을 가져라. Achievement, 성취하라. 첫 번째로 Ambitions, 꿈과 야망을 가져라입니다. Boys, be ambitious for Christ. 젊은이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야망을 가져라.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위대한 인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게 세상에 영향력을 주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읽고 묵상해야만 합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묵시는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말없이 눈여겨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실 때는 보시기 전에 성령 하나님을 모셔드리십시오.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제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동을 주시고 감화시켜 주셔서 말씀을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열정과 순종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초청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제 마음속에 제일 좋은 자리, 제일 첫 자리에 들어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힘써 여호와를 알라. 이 말씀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리면 두렵고 떨리는 일이 생깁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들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주님 말씀 앞에 달려나가면서 주여 그리 마옵소서라고 외치며 말씀을 읽기 시작하십시오. 말씀을 읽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에게는 순종, 복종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뜻을 세우고 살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필수적으로 가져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꿈과 소망을 이루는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져야 됩니다. 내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세상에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형통해지고 높아지고 부유하게 사는 것을 우리가 보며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잘못된 것인지는 알지만은 부럽고 속상해집니다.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자신의 삶과 비교가 돼서 한숨과 불만이 입에서 새어져 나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기로 작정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싫어하기로 작정하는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것을 싫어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되면 내 소원대로 될지어다 라고 응답의 메시지를 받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회개하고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말씀하십니다. 에스라가 하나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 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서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회개는 죄와 허물로 저주로 인해 닫혀버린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온전한 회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온전히 돌이켜야만 합니다. 그럴 때 구원이 임하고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성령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소망의 하나님께서 내가 소망하는 뜻과 계획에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야 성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넷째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할렐루야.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뜻과 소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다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성령의 지혜를 얻음으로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성령 하나님의 지혜의 영으로 꿈의 해석을 받아서 그에게 보여주신 꿈과 계시를 실제적인 삶에서 풀어낸 성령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지혜가 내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모든 문제의 해결할 능력인 성령 하나님의 지혜의 영을 간구하시고 받으셔서 여러분의 장래가 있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섯째, 환난이 닥칠 때 꿈이 이루어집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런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지금 환난과 실패와 재앙 가운데 있으십니까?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 거둔 것이 하나도 없는 베드로의 실패를 하셨습니까? 주님께 지금 더 가까이 나가십시오. 주님을 여러분의 배의 마음 중심에 모셔드리고 영생과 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 그 말씀을 주님께 들으십시오. 응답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믿음으로 취하십시오. 믿음과 확신을 주시는 방향으로 말씀대로 행하셔서 그물을 내리시고 갑절의 풍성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소망을 이루어질 줄로 믿느냐라고 물어보실 때 아멘 믿습니다 라고 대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응답하십니다. 겨자씨만한 믿음과 확신만 있어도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째, 하나님께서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셔야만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A3의 두 번째, Ability, 능력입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능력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뜻과 소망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능력을 가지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만 우리의 노력은 부분적이고 온전하지 못합니다. 오직 능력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이 발휘됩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성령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간절히 기도하고 이 일을 시작하십시오. 능력이 많으신 주님께서 능히 모든 일을 성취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아멘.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부활의 능력이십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여러분과 저를 살리실 것입니다. A3 세 번째는 Achievement, 성취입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내 뜻과 계획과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는 뜻을 세우는 처음부터 성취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임재와 성령의 능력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행하려는 뜻과 계획이 나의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그저 나를 돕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내가 믿음으로 취하고 순종 복종하려고 하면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됩니다. 우리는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만 합니다. 갈등이 생기고 분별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부르짖어 간구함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어디서 왔고 왜 여기 살고 있으며 어디로 가야 하는지, 많은 경우 기도하기 싫어지고 내가 선택하고 싶은 일들은 듣기 좋고 보기 좋고 보암직하고 탐스러운 지혜롭게 할 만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장춘몽, 하룻밤의 꿈과 같은 것입니다. 시험과 환난이 오면 불에 타서 모두 소멸되고 사라져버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뜻대로 하지 않았고 주님이라고 고백은 하지만은 주님께 선택권을 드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였기 때문에 실패해서 낙심되어도 도움을 청할 엄두를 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살 수 있는 길을 찾아야만 합니다. 철저하게 회개함으로 용서받고 하나님과 회복되어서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면 화가 복이 되고 때 더 풍성하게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받을 수 없는 자를 용서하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시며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예비하신 복을 선물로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탁월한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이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 수 있는 방법과 길이 없습니다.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간절하게 이 시간 구하십시오. 성령 하나님과 365일 24시간 동행하시면 여러분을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을 때마다 시마다 알 수 있도록 계시해 주십니다. 이제 전심으로 부르짖어 기도에 힘쓰시는 시간을 가지시겠습니다. 오늘 성령 세례와 충만과 방언과 치유와 축사와 예언의 영이 간절히 기도하시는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